맛있는 간식 총정리 영상입니다. 맛다리, 고구마말랭이, 육포, 과일칩까지 다양한 간식들을 맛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 5위입니다. 코주부 부드러운 맛다리가 놀라운 할인으로 쫄깃한 육포 간식을 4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맛다리 6개 세트를 9,900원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해남 햇꿀고구마로 만든 순수 고구마말랭이 10봉 36% 할인가로 달콤한 자연의 맛을 즐겨보세요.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, 건강한 간식으로 든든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다채로운 맛의 향연, 티각태각 90, 30g, 50% 할인, 김, 고구마, 채소의 환상적인 조화로 건강한 간식을 즐겨보세요. 원가 3만원에서 15,000원으로 득템 기회. 2위입니다. 홍대감 한돈 육포 200세트 한정 특가 55% 파격 할인가로 19,900원에 만나보세요. 쫄깃한 육포 50g 10개 구성, 온 가족 간식으로 최고. 신선한 한돈의 풍미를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상큼한 딸기의 풍미를 가득 담은 말린마켓 딸기칩. 동결건조로 딸기 본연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살렸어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